오, 사, 삼, 이, 일.
잠시 물러났다가 지원을 요청한다.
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부드럽게.
악당들이다. 조심해.
신나게 치료해볼까?
다시 가볼까?
루시우 좀 도와주실 분?
서두를 거 없잖아.
볼륨 최대로.
적 포탑을 파괴했다.
신나게 달려보자고.
아, 시간 딱 맞췄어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진짜 적의 포탑이다.
자, 이게 내 비트. 어. 헤이, 나 좀 봐.
치료제 투여했다.
와우, 달리고.
적 포탑이 있다.
신나게 치료해볼까?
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.
실례 좀 하지. 진짜.
궁극기 충전 중이다.
치료가 필요해.
이제 괜찮을 거야.
신나게 치료해볼까?
아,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짜릿하게.
적 포탑이 있다.
적 포탑을 파괴했다. 미안하네.
아우, 야.
Apagando las luces.
진짜 시스템
예, 페이스 좀 올리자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정신 똑바로 차려.
다시 가볼까?
지금부터 진짜니까. 꼼짝 말라고. 앞으로 나오시지.
안 뺏고 빠르게.
눈동자로 들어보시.
치료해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느낌 오지? 오, 제대로 놀아보자. 자, 오, 이건 올. 신나게 달려보자고. <laughs> 신나게 치료해볼까? 루시우 좀 도와주실 분? <laughs> 헤이, 나 좀 봐.
고마워, 자기.
와와와우, 전방에 적포탑.
잠깐 멈추시지.
자, 어디 잠깐 나가 있어.
이건 옳지 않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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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 좀 높여볼까?
치료했다.
늑대가 먹잇감을 찾아.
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.
비트 따라 움직여. 볼륨 최대로.
불무지 들어간다.
ده هيفيدك.
아우 야.
Apagando las luces.
꼼짝 말라고.
움직여보자. 볼륨 up.
시간 딱 맞췄어. 난 시간 다 됐어.
여기 저기 있다.
신나게 달려보자고. 아우 기분 째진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방향의 무법자가 준비됐다.
저 포탑 조심해.
앞으로 나오시지.
속주로 가자.
서두를 거 없잖아. 적의 포탑을 파괴했다.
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.
늑대가 먹잇감을
한 템포 빠르게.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.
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.
금방 올게.
찾지 않는 것.
나 보고 싶었어?
에헤이, 이건 옳지 않아.
치료가 필요해.
아,
이제 괜찮을.
의사 없나?
신나게 달려보자고.
어디까지 있더라?
예.
징표를 남긴다.
어이, 저기 봐.
Apagando las luces.
진짜 난 아무도 못 말려.
추가 시간.
오, 제대로 놀아보자. 우, 몸 조심하라고.
보이지 않는 것은 늑대가.
치유의 비트를 느껴봐.
기다려봐. 딱 붙였어. 시간 딱 맞췄어.
이야, 속주로 가자.
류요, 와가 테키오쿠라이.
이 라운드.
자, 빠져라.
진짜 공들였는데.